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지금 어, 오늘 신혼여행 갔다 왔고요. 이제 내일 나가시는데 어, 나가기 전에 이렇게 어, 이렇게 그, 어, 김치찌개 먹으려고 지금 와 있습니다.
긴장되네요.
어, 왔는데 이렇게 김치찌개 나올 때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우리 한번 와봤는데 그렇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막간을 이용해 가지고 신랑하고 대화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이영아 씨, 어, 신부 저 만나가지고 이야기 해보니까 어때요?
네. 착하고, 네.
네.
성격도 좋고, 잘 챙겨주고, 좋아요.
네. 아, 처음에 만났을 때하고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처음에 봤었을 때도 이제 첫인상이 이제 착하고 그렇게 보여서, 근데 그거보다 더 잘 챙겨주는, 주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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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신부가 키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네. 백육십사,
백육십사. 영아 씨는 키가 몇이에요?
팔, 칠에서 팔 정도 돼요.
둘이 같이 걸어가도 모양이 나오고, 나오겠어. 그죠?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 그래서 이제 처갓집도 같이 가고 또 이제 그 어제 이제 우리가 처갓집에서 이제 환대를 받고 왔지 않습니까?
네네.
어, 굉장히 기분 좋게 갔다 왔죠.
네.
굉장히 미안한 감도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 본인들은 그 밖에서 에어컨도 안 나오는데 이렇게 앉아서 저 음식을 먹고 그랬었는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가서 좀 오래까지 있으니까 미안을 하더라고.
아, 맞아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생각 들었죠. 나도 그런 생각 들었어요.
네네.
그러면서 어떤 생각 들었냐면은 와, 이 사람들이 굉장히 우리를 환대하고 있구나. 왜냐하면 우리들만 에어컨이 있고 본인들은 에어컨이 없었어요. 아시죠?
네네. 밖에 나가니까 저도 엄청 덥더라고요.
예. 예, 말도 못하게 더웠죠.
네.
그리고 우리는 의자에 앉아서 먹었는데 그 사람들은 바닥에 앉아서 먹었단 말이에요.
네.
이제 그것을 그, 그 마음을 계속 이렇게, 이렇게 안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고 실장, 어, 신부한테 그 신랑 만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지금 느낌이 어떤지를 물어봐봐.
Vừa nãy à, sếp chị hỏi ấy là à, chồng em cảm nhận về em thế nào? Anh bảo là cảm nhận em rất là tốt, em hiền, sau lại em lại quan tâm và em để ý, em chăm chút chồng rất là nhiều, anh rất là vui. Thế cảm nhận của em về anh ấy thế nào?
Thấy ờ, chồng em là một người rất là tốt, rất là quan tâm và ga lăng, rất hiền.
Rất tốt, quan tâm đúng không? 아, 나, 남편은 진짜 센스 있고 착하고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자기한테 너무 잘해줬대. 센스 있다고.
음, 처음에 만났던 것하고 지금 비교하면은 지금 어, 괜찮아요?
네.
남편?
À, so với ngày đầu tiên gặp mặt và hôm nay là cưới được mấy ngày rồi thì em thấy thế nào? Em thấy là cảm nhận tốt hơn không? Hay là cũng như ngày đầu hay làm sao hả em?
Em cảm thấy ờ, tốt hơn nhiều.
À, 처음에 만난 날부터 오늘까지 같이 며칠 동안 지내보니까 많이 좋아졌다고, 진짜 느낌도 많이 있고 마음이 많이 들었다고요.
그 영환 씨 한국에 있는 부모님하고 이렇게 연결 한번 시켰습니까?
네.
화상으로라도?
화상은 못 해드렸고 사진은 보여줬어요.
네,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사진 보여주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부모님하고 이제 누나들도 너무 둘이 닮았대요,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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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네 명 있습니다.
누나 몇 분인가요? 아들은 한 분이지요.
네, 네, 네,
어, 누나 네, 네 명에 지금 한 명이란 말이에요. 네, 누나들이 다 좋아하던가요?
네, 다 닮았다고 너무 잘 어울린다고.
그래도 축복받은 거 왜 그러냐면은 국제 결혼을 한다 한다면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반대하는 가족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오늘 또 지금 상담을 했는데 자기 아들이 반대하고 못 오는 신랑이 있어.
음,
예, 굉장히 그 안타깝죠. 본인은 하고 싶은데 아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첫째는 또 오케이를 해. 그래 둘째가 반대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예, 예,
제 부모님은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네,
예, 예. 고시장, 그 말해줘. 부모님이 이렇게 사진 보내니까 너무너무 좋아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줘.
Ờ, anh ấy có gửi ảnh cho bố mẹ anh ấy và gửi ảnh cho bốn chị gái thì bố mẹ rất là vui, bố mẹ nhìn thấy và rất là quý em, và bốn chị gái bảo là em cũng rất là quý và, và nói là hai người có tướng phu thê giống nhau em ạ. Bốn chị và gia đình anh rất là vui khi nhìn thấy ảnh em.
Vâng, em cũng có nghe anh ấy nói cho em biết.
아, 번역기 통해서 들었어요.
아, 번역기 통해서 지금 이 마음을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야 됩니다. 어려운 일 있고 그러면은 어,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네,
신부한테도 그 이야기 해줘. 꼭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Ờ, sau này sẽ có rất là nhiều những cái chuyện khó khăn giữa chừng hai vợ chồng sẽ xảy ra những cái xích mích riêng ấy, thì có gì phải nói về đây cho bọn chị em nhé. 네.
제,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국제결혼은요, 국내보다도 열 배, 스무 배 힘들어요. 혼자는 못 해나갑니다.
네,
혼자는 어떤 일이 있으면은요, 될 것도 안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꼭 이제 우리가 그것을 주문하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 시켜도 제대로 안 돼. 그렇게 어떤 불만을 갖지 말고 어떤 그 신부한테는 웃으면서더라도 불만이 없을 수 있잖아요.
네,
어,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불만이 있으면은 회사, 회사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돼. 무슨 말 아시겠죠?
네, 네.
이렇게 하시고, 어, 이렇게 영환 씨는 어디를, 어떻게 우리 회사를 알고 오셨어요, 처음에?
처음에 이제 저도 검색을 통해서 이제 하다가 영상을 보게 됐는데 영상을 보고 이제 거기 이제 게시글 보다 보니까 이제 진정성하고 이제 믿음도 그렇고 이게 많이 이제 마음이 끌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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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되면서 좀 고심고심 하다가 <laughs> 이제 아 여기 다른 데보다 여기가 많이 믿을 만한 곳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예. 예. 그 마지막까지 우리 회사하고 저 이렇게 이쪽에서 했었던 데가 어디예요? 분명히 두 군데 정도 있었을 것 같아.
아니요, 이제 그때부터 십구 년도부터 그냥 여러 군데 보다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집안에 반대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때는 아직 이제 나이가 조금 더 이제 삼십 대라 가지고
예. 예. 어, 왜 그랬을까? 웬만하면 국내에서 할 수 있으면 해봐라.
네네 그런 게 있었는데 네네
어, 한 대까지는 해봐라. 이 말이었겠죠. 예? 국제 결혼을 다 좋아하진 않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또, 아, 국내에서 할 수 있으면 해봐라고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네,
부모의 마음이죠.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그래가지고 우리 회사로 왔는데 어때요? 오니까 어떤 것 같아요?
어, 잘 온 것 같아요.
예. 어떻게 그 뭐, 어, 신뢰가 지금 마-, 간가요?
네,
처음에 말씀드린 것하고, 어, 지금 이렇게 진행한 과정에서 봤을 때에 어떤 느낌이 온가요?
네, 네, 다른 제가 이제 오기 전에도 영상을 이렇게 다른 데도 보곤 했는데 다른 데에 비교했을 때랑 훨씬 한 이백 퍼센트 이상 더 좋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 더 좋게 생각이 된가요?
네, 네네.
지금 집이 대구잖아요. 예. 어, 올 때에 이렇게 저, 저, 부산으로 해서 오셨단 말이에요. 그죠? 다음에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다음에는
왜 그러냐면은, 왜 그러냐면은, 신부가 하노이로 오면 신부가 하노이까지 나가야 돼.
제가 어디 할까 고민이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니면 제가 인천으로 가서 가야 되는 거죠?
예. 아, 그렇죠. 부산에 케이티엑스 없나요?
케이티엑스요?
예.
케이티엑스 있어요, 부산에.
예. 케이티엑스 타고 와가지고 가면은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아, 인천까지요?
예.
아, 인천까지?
예.
케이티엑스 있어요.
예.
있고.
예. 그래서 아니, 왜 그러냐면은, 어, 우리도 이제 대구 신, 신랑들이, 저 원장님, 최고수 씨가 그쪽 아닌가요?
네, 네네. 네네.
어, 대구죠. 예. 그거 물론 어떻게 오신가 모르게 한번 물어봐고 알려드릴게요.
네네.
왜냐면은 거기도 마찬가지 현상이라. 아, 그쪽에는 저 광지 그쪽인가? 처갓집이?
À, Hải Phòng, Hải Phòng.
예.
Em ơi, em ơi, cho chị uh, mỗi người một cái bát này nhá.
어, 허성동 씨. 예. 예. 아, 부산.
강지로 가보니까.
아, 이제 집이 하노이에서 가는 게 더 가깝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그러면 뭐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예.
이제 제가, 제가 이제 부산에서 하노이 가서 여기까지 오는 거나 인천 가서 가는 거나 시간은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예. 부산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대구는 오히려 저, 저 인천으로 가면은 좀 더 가까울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부산은 어쩌냐면은 안 그래. 거기 김해 놔두고 또 온다는 게 쉽지 않거든.
아, 그렇죠. 대구는 더 올라가야 되니까.
예.
그렇죠.
부산서 내가 보니까 부산에서 오신 분하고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바로 오신 분하고 거의 한 뭐 한 사십 퍼센트쯤 된 것 같아. 그쪽에 그 저 뭐예요, 저 하노, 하노이로 오신 분들하고.
어,
예.
다음에는 인천으로 한번 생각을, 예, 예, 한번 와, 와보고, 예,
한번, 한번 와보셔요. 예, 한번 와보면 또 이렇게 또, 뭐 또, 또 느낌이 달릴 수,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냥 힘들더라도 내가 이쪽으로 오면 와이프가 편해, 편할 거다 이런 생각하면서 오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혼인신고 하는 것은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있다가 들어오신다고 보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예, 이 개월 반에서 삼 개월 반 정도 그 사이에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혼인신고도 하고 또 전통혼례도 하게 될 거예요.
네,
예, 초혼들은 전통혼례를 거의 다 하잖아요.
네,
그러면 전통혼례 때 이제 신부집에다가 한 이백만 원 정도 주라고 말씀드리죠. 그 처음에 올 때는 전기 밥솥 하나 사갖고 오시면 좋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렇게 많이 사와. 그래서 이제, 아, 이제 공통된 것을 제가 말씀드린 것이니까 뭐 안 사온다고 해서 뭐 쫓으기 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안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신부한테도 고실장 말해, 신랑한테 뭐 별도로 돈 같은 거 주라고 하면 안 되고 그런 거 필요하면은 회사한테 이렇게 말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해줘.
Ờ, em ơi chị bảo hai câu.
어.
Ờ, chị bảo nhá, mỗi một tháng là sẽ gửi thông qua công ty một số tiền là ba trăm năm mươi nghìn luôn, mỗi một tháng sẽ qua công ty lấy tiền một lần. Ngoài cái số tiền đấy ra em không được đòi hỏi bất cứ thứ gì liên quan vật chất ở chồng, và có điều gì muốn đòi hỏi thêm tiền thì thông qua bọn chị nói để cho chị nói để cho anh ấy không phải hiểu lầm em nhá. Để
참고로 이제 우리 신랑 중에서 어떤 신부가 있었냐면은 이번에 맹장 수술한 신랑 신부가 있었어요.
아,
한 백이십만 원, 백만 원인가 들어갔다나? 들어갔다 하더라고. 근데 얼마 보내주나 모르겠네.
네네.
한국에서. 그래서 이제 신부, 맹장 수술 안 하면 안 되잖아.
그렇죠.
아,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 결혼해놓고 나갔는데 맹장 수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십만 원 보내주란가 아니면 구십만 원 보내주란가 모르잖아요.
네네.
예, 그럴 것 같아. 오늘 지금 이렇게 김치찌개가 나와서 맛있게 끓고 있는데 저쪽에는 된장찌개 맛없, 저 뭐죠, 동태찌개 맛없습니다. 오늘 맛있게 먹게요. 예? <laughs> 그래요. 어, 같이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인터, 인터뷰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계속 도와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